선생님과 세계 음악여행을 떠나볼까요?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으로 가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오모찌오. 맛있게 생긴 떡입니다. 이 떡은 어떤 떡일까요? 혹시 이름을 아나요? 네, 모찌떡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인절미떡이 있죠? 일본에는 모찌떡이 있어요. 오늘 배울 노래가 제목이 오모찌오. 네, 오늘 배울 노래는 모찌떡과 관련된 노래랍니다. 오모찌오 노래 부르기. 선생님이 불러볼 테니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세요. 오모찌오 찍기 마쇼, 오모찌오 찍기 마쇼, 백단코 백단코 백단 백단 백단코, 고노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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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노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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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모찌오 가사 익히기 첫 번째 섹션입니다. 여러분, 떡방아를 찍어 본 적 있나요? 방아를 찍을 때 일정한 박으로 찍어주는 게 중요하죠. 자, 첫 번째 섹션에서는 일정 박으로 가사를 익힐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가사를 말리듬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세요. 오모찌오 찍기 마쇼, 오모찌오 찍기 마쇼. 두 번째 섹션. 선생님이 먼저 말리듬을 할 테니 여러분이 따라해 주세요. 한마디씩 따라하겠습니다. 백땅코 백땅코 백단 백단 백땅코. 세 번째 섹션. 지금부터 잘 듣고 따라해 주셔야 해요. 앞에 부분은 일정박으로 연주를 해서 여러분들이 비교적 쉽게 따라해 줬는데 이번 부분은 팔 분 쉼표가 앞에 있어요. 그래서 그 쉼표들을 잘 살려서 연주를 해줘야 합니다. 선생님이 먼저 할 테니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세요.
고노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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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노테. 네, 아주 잘해주셨어요. 네 번째 섹션. 앞에서는 말리듬을 했는데 마지막은 노래를 불러볼게요. 선생님이 먼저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서 해주세요. 손놀이 하기. 노래말에 맞춰서 우리가 손유희 활동을 해볼게요. 오모찌오 손놀이. 모찌떡을 만들 때 두 사람이 함께 만들죠? 이처럼 우리가 손놀이를 할 때 친구와 함께 자, 손놀이를 합니다. 한 사람은 떡방아를 찧고요. 한 사람은 떡을 반죽하는 거지요. 자, 첫 번째 섹션에서는 어떻게 떡을 반죽하는지 여러분들이 손동작을 따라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모찌오 찍기 마쇼, 오모찌오 찍기 마쇼.
두 번째 섹션. 자, 떡을 찢는 사람과 그리고 떡을 반죽하는 사람이 자, 손이 왔다 갔다 하면서 동작을 하는데요. 탄에서 방아 찢는 사람의 손에 빨리 갔다가 자기 손으로 옵니다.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둘, 셋, 넷. 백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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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당.
세 번째 섹션. 이 부분은 게임과 같아요. 그래서 두 사람이 자, 아슬아슬하게 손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느냐 하면 모찌떡이 이렇게 쭉 늘어나죠. 그런 것처럼 떡 반죽 하는 친구가 떡을 이렇게 쭉 늘릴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맷돌 돌리듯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자, 돌릴 때 방아 찢는 사람의 손이 손바닥에 딱 치기 전에 그 사이를 스쳐서 지나서 내 손으로 오는 거예요. 옆에 상대방의 친구의 손바닥을 살짝 스쳐서 옵니다. 자, 재밌겠죠? 자, 따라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고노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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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노테.
네 번째 섹션. 방아 찢는 사람의 손을 손뼉 치는 거를 우리가 삼 등분 할게요. 방아 찢는 사람의 손 아래는 낮은 도로 보고요. 그리고 방아 찢는 사람의 손 사이, 왔다 갔다 할 때 그 사이 있죠? 그 사이는 솔로 봅니다. 그리고 그 위, 오른손의 위는요, 높은 도로 볼 거예요. 그래서 도, 솔, 도로 이 세, 세 장소가 있죠? 이 세 곳을요, 다른 친구가 손뼉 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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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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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도, 솔, 도, 솔, 도, 솔, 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노는 놀이에요. 잘 따라 해봅니다.
둘, 셋, 넷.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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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손놀이 재미있게 배우셨나요? 자, 이제 우리가 해볼까요? 한 사람은 방아를 찢고 손뼉을 이렇게 일정하게 두드리고요. 한 명은 우리가 배웠던 손놀이를 해봅니다. 박에 맞춰서 해봅니다. 자, 이게 익숙해지면 역할을 바꿔서 해도 좋겠죠? 가족과 함께 해도 되고 또는 잘 익혀뒀다가 나중에 친구와 만나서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오찌요, 찍기 마쇼, 오모찌요, 찍기 마쇼, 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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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땅. 꼬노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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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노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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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가사 바꾸기. 선생님은 오모찌오 모찌떡 대신에 찹쌀떡을 주제로 가사를 바꿔보았답니다. 여러분은 어떤 주제로 가사를 바꾸고 싶나요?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음식을 가지고 한번 해봐야겠어. 또는 동물로, 음, 학교 생활 중에서 어, 점심시간을 주제로 할 수도 있겠고요. 다양한 주제가 있겠죠? 자, 한번 가사를 바꿔서 여러분이 손놀이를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찹쌀떡은 맛있어요. 찹쌀떡은 맛있어요. 찹쌀떡, 찹쌀떡, 찹쌀, 찹쌀, 찹쌀떡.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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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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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악기연주하기. 네 번째 섹션은 선율이 있어서 우리가 선율악기로 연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들어봅니다.
친구 또는 가족과 함께 노래하며 연주해요. 자, 어, 두 사람이 손놀이로 노래를 부르면서 하고요. 어, 다른 친구들은 악기로 연주합니다. 가족들은 악기로 연주합니다. 첫 번째 세션부터 세 번째까지는 일정 박으로 연주를 합니다. 악기가 없다면 손뼉을 쳐도 좋아요. 네 번째 섹션에서는 선율이 있으니 리코더나 실로폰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오모찌오 찌찌 마초 오모찌오 찌찌 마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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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この手、この手、この手、この手、この手。